서진 간식으로 지금 호박죽 먹고 있는데 귀엽게 애교를 피면서 먹어서. 그랬어. 맛있게 먹었어? 호박 좋아요. 서진이 최애는 고구마도 아닌 호박. 엄마도 고구마보다 호박이 더 좋아. <laughs> 냠냠냠냠.
<laughs> 아빠 따라하는 거 봐.
<laughs> 아, 맛있다.
서진아.
호박죽 엄청 맛있다. 그렇지.
여자애 둘 쌍둥이 왔던 거 기억나?
키재러 온 애들? 아, 뭐 저기 검진?
어어어. 검진.
응.
거기는 오빠가 한 명 있더라.
응. 아, 진짜?
응.
애가 셋이야 그러면?
응, 응.
우와, 엄청나다.
부러웠어.
왜?
병원에 가서 그게 뛰어다니고 놀 수 있다는 게.
서진이도 크면 그럴 수 있어. 서진이 지금 병원 입 발만 들여도 울어. <laughs> 서진이도 나중에 잘할 수 있지? 먹어.
아빠 먹어도 돼? 아빠 먹어도 돼? 아빠 먹어도 돼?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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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아빠가 다 뺏어 먹겠는데? 괜찮아?
암, 냠, 급하다. 암, 냠, 냠, 암, 냠,
표정 봐. 그만 먹어라. <laughs>
다 묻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괜찮아, 맛있게 줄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죠, 아빠? <laughs> 아니야.
<laughs> 안 돼.
<laughs>
팔꿈치까지 다 묻었어. 너 목욕도 못해.
아빠는 서진 지금 그렇네. 서진 지금 접종해서 목욕은 못합니다. 빵, 그렇지.
빵.
여기 씻어가야지.
아! 머리 만졌어. 가자. 으악!
보너스 타임. 예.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아빠 얼른 오세요. 그래. 응? 응.
조금 기다려. 맘마야 같이 기다리자 그래. <laughs> 지금 아빠가 밖에 그 장난감 먼지 좀 털러 갔는데 앞에서 이렇게 둘이 귀엽게 기다리고 있어.
왔어요.
아빠 왔다. 한번 닦아줘야겠다. 왜냐면 친구가 쌍둥이를 임신했어. 그래가지고 당근을 못하고 뒀던 것들이나 아직 정리 못했던 장난감들 지금 싹 정리해서 주려고 대청소 중입니다. <laughs> 급집 정리 중. 우유 먹고 싶어? 우유 하나 주세요. 밥 먹었으니까 조금 줄까? 그럴까? 그래. 밥 먹었으니까 줄게.
너 어제도 거기서 우유 빼서 하나 먹었지? 어제도 먹었어.
<laughs> 아, 우유를 매일 먹지 그러지. 응, 주세요? 알았어, 줄게. 기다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기다려. <laughs> 엄마, 엄마. 급해. 얼른 줄게, 엄마가. 응, 알았죠, 알았죠. 네, 여기 줄게. 오, 급해. 우유 하나 줄게요. <laughs> 엄마 먹었으니까 주는 거야. 오늘 맘마 잘 먹어줘서 고마워. 응?
자, 지금부터 자, 이거를 우리가 언제 선물 받았지, 여보? 한범님이 저희 집에 왔을 때 선물로 들고 온 거예요. 이게 거의 작년쯤 저희가 선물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때는 서진이가 너무 어렸고 이제 겨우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정도? 그때쯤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드디어 서진이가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기 상어다. 아기 상어인데 서진아, 이거 서진아 끌고 다닐 수 있어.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귀여운 뚜루루뚜루
해봐, 서진이가. 응, 해봐, 서진이가.
뚜루루 뚜루루뚜루 뚜루루 뚜루루뚜루 뚜루루. 무서워?
여기 역삼동 성당 도착했습니다. 친구분이 여기서 결혼을 하세요.
계단 올라가기에 심취한 문서진입니다.
셋, 그렇지. 아, 셋.
엄마 허리 아파.
지금 서진이가 사실 무대만 보면은 못 참는 약간 그 무대 체질이거든요. 지금 앞으로 나가겠다고 지금 난리예요. 지금 계속 그 앞에 성당 단상으로 올라간다고 지금, 와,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네, 소리 지르고 가만히 앉아있지 못해요.
창피, 창피. 안 돼, 나가고 싶어.
무대만 보면 나가고 싶어하는 그런 병에 걸렸어요.
아, 무대병. 아, 아빠가 그랬어.
무대병에 걸려가지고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
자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신랑 김상윤 알베르토와 신부 이승아 마리아의 혼례식에 참여하려고 기쁜 마음으로 주님의 성전에.
자, 지금 이제 친구 결혼식을 마치고 원래 뭐 여러 계획이 있었어요. 뭐 남산을 가자, 뭐 코엑스를 가자, 뭐 롯데타워를 가자 얘기가 많았는데 뭐가 좀 더 서진이한테 좋지라고 생각을 하다가 결정 못 내렸어요.
코엑스를 가자. 그래서 갑자기
그래서 가다가 그럼 롯데월드?
롯데월드 갈까?
<laughs> 그래서 그때 롯데월드에 온 소감이 환상의 나라 롯데월드.
아니, 롯데월드가 보였어.
서진 걸어다니까? 자, 셋. <laughs> 멍멍 마음에 들었어? 서진아, 안녕 해줘야지. 안녕. 어디에요? 돌려.
이 자기 차 타면 핸들 돌리고 싶다 그런다 이제.
기다려야 돼. 끝. 도착. 벨트. 자, 이거 들어주세요.
아빠, 타자. 빠빠. 빠빠도 타자. 아, 너무 좋아.
가자.
가자. 빠빵. 네, 다시 탔고요.
출발.
같은 화면 아니고요. 다시 탔습니다.
N번째. 빠바. 자, 이제 롯데월드를 다녀왔습니다. 정말 갑작스럽게 다녀오긴 했는데 아주 <laughs>
졸려.
서진이가 재밌게 네, 잘 놀아왔어요.
잘 놀아. 자러 가자.
특히 놀이기구를 그렇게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아빠.
네.
엄마, 얼른 자러 가자.
<laughs> 네, 다음에 좀 날이 밝을 때 오면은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자, 오늘 일정은 여기서 끝. 안녕.
안녕. 자, 오늘은 여기가 어디냐면요, 바로 청주입니다. 네, 청주에 있는 김숙자 소아청소년 병원에 왔어요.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떡볶 먹고 있어요. <laughs>
진짜 지금 너무 웃긴 게 키랑 키밖에 안 쟀어. 키 몸무게 머리둘레 밖에 안 재는데 지금 거의 지금 죽어 지금 무슨 주사 한 10대 맞은 애처럼 울어요 지금.
키 몸무게 머리둘레 체온 쟀는데 지금 아, 너무
가자, 올라가자. 지금 가볍게 간이 검사 먼저 하자고 하셔서 간이 검사 해보고 세밀하게 필요하면 정맥 검사를 하실 건가 봐요.
올라가자.
괜찮아, 괜찮아.
네네네.
아니야, 괜찮아. 아, 만세. 만세. 잘했어. 다 했어, 우리 애기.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자, 무사히 검사를 잘 마치고 좋은 결과를 받았습니다. 이게 확실히 의원에서 검사하는 거하고 좀 병원에서 하는 거하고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 네. 약간 조혈기관이 조금 약하다는 이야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는 엄마가 좀 더 소고기를 잘 먹어야겠다. 그래서 아빠는 맨날 소고기를 먹어야겠다.
그래서 아빠는 돈을 많이 벌어와야 된다.
<laughs> 아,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약간 이런 빌드업이 아니지 않나.
빡빡하게 벌어야 되니까.
진짜 진짜 안심하고 이제 서진이랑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엄마 생일인데 엄마는 어제 발가락이 부러졌다. <laughs> 생일빵을 발가락을 본인이 부러뜨려가지고
생일빵, 생일빵. <laughs> 본인이 부러뜨렸어.
지금 총체적 난국입니다. 지금 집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트레이더스에서 유모차를 대여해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와서 지금 유모차 대여해서 쇼핑을 하고 있어요.
바퀴 말고 이거 잡아, 이거.
근데 서진이가 <laughs> 지금 휠체어 밀고 싶다고 지금 힘을 엄청 쓰면서 바퀴를 직접 손으로 잡고 하고 있는데 손 다쳐, 거기 다쳐, 넘어가면 꼈다 꼈다 꼈어.
그렇지, 그거 잡는 거야. 그건 잡아도 돼. 서진, 아빠랑 맛있는 거 사와.
가자. 서진아 이거 봐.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빠랑 트레이더스 쇼핑. 트레이더스 갑시다. 엄마 기다리고 계세요. 서진 아빠 봐봐. 오, 귀여운데. 짠, 짠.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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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헤헤헤헤. 오! 당근! 당근! You love me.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서진이, 밀만해 엄마 휠체어?
안 힘들어?
아이고, 밀어주려고? 아이고, 열심히 해라. 사람 미쳐버리는.
개구장인가 뭐 따로 없어.
사진 재밌어? 근데
옳지, 옳지. 오빠들이 거기서 놀아. 오.
우와!
아빠도 줄 잡아야겠다.
우와!
줄 잡고 있어요.
응.
슈!
아!
우와! 아, 뭐야, 아빠. 끝까지 와야지.
또 올라갈걸?
아, 응.
봐봐.
또 갈 거야? 그렇지.
슉슉슉슉.
우와! 하지 마. 엄마 안경 껴줘.